김은호 어린이, 줄넘기 대회에서 금상을 탄 소감이 어떤가요?
네. 기분이 좋아요.
그동안 어떻게 연습했어요?
번갈아뛰기 30초와 모아뛰기 30초를 했어요. 결과는 번갈아뛰기 39개고 모아뛰기 68개인가 7개인가 그 정도 했어요.
연습할 때 힘들지는 않았어요?
조금 힘들었어요.
뭐가 제일 힘들었어요?
번갈아뛰기요.
모아뛰기.
아니, 번갈아뛰기요.
번갈아뛰기. 줄넘기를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없었나요?
없었어요.
그랬어요? 금상 축하합니다. 김시호 어린이 줄넘기 대회에서 금상을 탄 소감이 어떤가요?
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그래요? 얼마나 연습했어요?
한 10번 이상은 연습했어요.
매일매일이요?
관장님과도 연습하고 사부님과도 연습했어요.
그렇군요. 줄넘기 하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없었나요?
진짜 없었어요.
진짜 없었어요? 줄넘기가 그만큼 재밌었나 보네요. <laughs> 네.
그 다음 제가 몇 개를 했냐면요. 일단
네.
30초 모아뛰기입니다.
우와.
기록
30초 안에 69개를 한 거예요?
60. 네!
우와. 수고했어요.
그 다음
그 다음
번갈아뛰기입니다.
번갈아 뛰기
번갈아뛰기 42개.
42개를 했군요.
네!
금상을 탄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상 탄 거와는 다르게 열심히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배운 게 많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축하해요.
네!
네, 앞으로도 열심히 하세요. 축하합니다. 박수.